아까 22번에서 외부 특성 곡선의 이 기울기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 기울기를 우리가 계자 저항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23번 보겠습니다. 직류기의 전기자 반작용에 의한 영향이 아닌 것은 1번 자속이 감소함으로 유기기전력이 감소한다. 딩동댕동. 2번 발전기의 경우 회전 방향으로 기하학적 중성축이 형성된다. 딩동댕동. 3번 전동기의 경우 회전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기하학적 중성축이 형성된다. 맞습니다. 4번. 그럼 4번밖에 없겠네요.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브러쉬에 의해 단락된 코일에는 기전력이 발생하므로 브러쉬 사이의 유기기전력이 증가한다. 증가한다. 아니죠. 감소하는 거죠. 감소. 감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다. 24번 보겠습니다. 직류기 권선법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전기자 권선법은 크게 고, 폐, 이, 중, 파인데 이 문제는 중권과 파권의 비교입니다. 1번 파권은 균합판이 필요하다. 아닙니다. 중권이 필요합니다. 이 중권이 균합판이 필요합니다. 균일한 전압 형성을 하기 위해서 균합판, 균합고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요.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살짝 공부를 해본다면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우리 중권과 여기 파권이 있는데 중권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병렬 회로수가 극수와 같아야 됩니다. 극수와 같아야 됩니다가 아니라 극수와 같습니다. 말이 헛나왔네요. 극수와 같습니다. 병렬 회로수는 극수와 같다. 파권은 병렬 회로수가 무조건 2다. 두 개이다. 그리고 용도로 보신다면 중권 같은 경우는 저전압, 그리고 대전류에 필요하죠. 대전류에 쓰이고요. 파권 같은 경우는 고전압, 소전류에 쓰이죠. 그래서 저는 중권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중권은 병렬 회로수가 극수와 같고 용도로는 저전압 그리고 대전류에 쓰인다는 것은 우리 부하 측에 쓰인다고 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여기 4번 파권의 유기전압은 준권의 2분의 P, 2분의 P, 2분의 국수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면요. 우리 유기전력 E는 60A분의 PZ, 이게 기계상수, 그 다음에 극당 자속수에다가 N, RPM 해가지고 이것을 우리가 이제 유기 기전력이라고 했습니다. 파권 같은 경우는 병렬 회로수에다가 2를 넣는 거죠. 2를 여기다 이제 2를 넣는 거니까, 2를 넣는 거니까, 예. 그래서 여기가 2분의 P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2분의 P. 25번 직류기의 전기자 권선에 있어서 M 중 준권일 때 내부 병렬 회로수는, 이때 A는 내부 병렬 회로수, P는 국수입니다. 맞습니다. 이때 이 문제의 포인트, 준권이에요. 준권은 뭐라고요? 준권은 두 가지만 기억하자. 첫 번째 뭡니까? 우리 병렬 회로수는 뭐예요? 병렬 회로수는 극수와 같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저전압이고, 저전압, 그 다음에 대전류에 쓰인다. 요것만 좀 기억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한 가지 더 있다면 균압환을 쓰인다. 4극 이상일 때. 이때 M중을 고려해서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때 M은 단중이냐 다중이냐는 걸 뜻하죠. 26번 무부하에서 자기 여자에 의한 전압을 확립하지 못하는 특성을 가진 발전기는 무엇일까요? 확립하지 못하는 거. 직렬로 연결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직렬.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직권, 그림은 직권 발전기를 표현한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7번 직류발전기 중 무부하일 때보다 부하가 증가한 경우에 단자전압이 상승하는 발전기는, 부하가 증가한 경우에 단자전압이 상승했대요. 뭔가 복합적인 거죠. 그래서 1번은 답이 될 수 없고 2번은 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3번 아니면 4번인데 복권인데, 복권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직권에다가 분권을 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 계자가 주계자를 어떻게 형성하느냐, 같은 방향이냐, 대신에 반대 방향이냐에 따라서 구분짓죠. 가동복권은 같은 방향일 때를 가동복권이라고 하고요. 차동복권은 반대 방향을 얘기하죠. 근데 여기서 가동복권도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과복권, 평복권, 부족복권으로. 이때 과복권일 경우가 말단이 부하가 증가한 경우에 단자전압이 상승하는 발전기를 과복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8번. 브러쉬 홀더는 브러쉬를 정류자면의 적당한 위치에서 스프링에 의하여 항상 일정한 압력으로 정류자면에 접촉하여야 한다. 이때 가장 적당한 압력은, 이건 뭐 주어 동사 문제죠. 주어 동사 문제. 그냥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맞춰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답이 3번.